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제 시골에서는 모내기를 할 때가 왔고 이제 코로나 위기에서도 벗어나 나라의 모든 곳이 다시 힘을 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저희의 삶에도 믿음의 힘을 주심으로 다시 주님과 함께 뜨거운 심장으로 새 삶을 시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죄악과 허물을 사하여 주시옵고 온전한 예배로 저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받으시는 예배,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로 이 예배가 아버지께 드려지게 하옵소서. 예배하는 저희 마음의 중심이 아버지께로 항상 향하게 하옵소서. 저희의 찬송과 기도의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아버지의 생명 말씀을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생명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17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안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하시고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께서 둘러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하시니 제자들이 그 말씀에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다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얘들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놀라 서로 말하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베드로가 여짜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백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우리 예수님께 한 사내가 찾아왔습니다. 비슷한 말씀을 기록한 두 개의 복음서에서 보면 그는 부자이면서 젊음이 있고 게다가 도덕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흠이 없어 보이는 사내입니다. 그 사내가 예수님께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고 묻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사내가 자기의 의로움을 인정받고 우쭐대려 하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이 땅에서 모든 것을 다 가진 그가 얻으려는 것이 영원히 누리며 죽지 않는 것을 바라는 것은 당연한 인간의 욕망인 줄을 압니다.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아멘. 실로 이 남자는 모세의 율법을 다 지켰습니다. 그것도 어려서부터 지켰다고 하는 걸로 봐서는 모세의 율법으로 그 믿음을 평가하던 기준에서 보면 그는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다른 것을 요구하십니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돌려받을 수도 없고 어떤 소득도 챙길 수 없는 일, 가난한 사람들에게 그 부자가 가진 모든 것을 다 팔아 나누어 주라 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에서 값진 보물이 있을 거라 하시면서 그 후에 예수님을 따르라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내 슬퍼하고 근심하다가 돌아갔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성령께서는 말씀을 통해 그 이유가 그가 가진 재물이 많았기 때문이라고 하십니다. 앞서 성령께서는 어린아이를 축복하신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바라는 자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신 바가 있으십니다. 그런데 이 사내는 영생을 바라나 이 땅에서의 재물의 풍요 가운데 죽지 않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애초부터 하나님 나라에는 관심이 없었으므로 하나님 나라 풍성함을 위해 오늘 이 땅에서의 희생을 그는 도무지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께서 둘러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하시니 제자들이 그 말씀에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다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얘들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놀라 서로 말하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에만 영생이 있음을 알기 원하셨으나 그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지 않으므로 더 이상 하나님 나라도 영생에 대한 소망도 없이 슬퍼하다가 돌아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재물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굉장히 어렵다 하셨습니다. 오죽하면 차라리 낙타가 바늘에 실을 꿰기 위한 바늘구멍으로 들어가는 것이 쉽다 하실 정도라 하셨겠습니까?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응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납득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들과 세상엔 하나님을 잘 믿어서 표면적으로 드러내는 것으로 부자의 풍요함을 증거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잘 믿으면 부자가 되고 천국에 갑니까? 그 말을 마음에 담고 오늘날 우리 삶을 되돌아보면 사람은 부자가 되기 위해 천국에 가기 위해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의 증거, 그 부자됨을 오늘 포기하라 하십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 묻습니다. 제자들이 매우 놀라 서로 말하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구원을 받아 천국에 가는 능력이 재물의 풍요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에 있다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능히 구원하사 영생과 하나님 나라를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예수님을 의지합니다. 그런데도 우리 중에는 그 하나님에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 예수님에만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 사내와 같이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베드로가 여짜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우리를 능히 구원하사 영생과 천국을 주실 예수님을 위해 가족과 재산을 포기하라 하십니다. 그리하면 더 풍성하게 주실 거라 하시고 박해를 함께 받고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으리라 하십니다. 하지만 이 말씀을 믿었다 할지라도 그 행함으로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자가 많을 것이라 하십니다. 재물을 위하여 하나님을 믿고 평안을 위하여 하나님을 믿어 오셨습니까? 이제 하나님을 믿기 위하여 재물을 뒤로하고 이제 하나님을 믿기 위하여 가족과 편안을 뒤로 할 때가 왔노라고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이 수요일에 아버지 앞에 나와 예배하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부끄러움을 이 사내를 통해 확인합니다. 저희가 의지하고 바라야 할 대상은 풍요와 안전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는 언제 죽을지 모르는 인생입니다. 모두 다 장수하기를 바라나 분명히 아는 것은 생사를 주관하시는 것은 저희의 바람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뿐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님 나라를 영생을 주시는 줄 믿사오니 이 믿음을 위하여 내려놓고 뒤로 해야 할 것을 알게 하시며 순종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아신다 하셨사오니 저희가 이 땅의 유혹에 미혹되지 않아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모든 것을 바라며 믿으며 감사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예배와 예물을 드리오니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